예, 지하철 역입니다.
안전한 학교, 든든한 교회. 서울시 교육청으로 가실 분은 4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예.
열립니다.
중학교 1학년생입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앉아 계십니다. 자리에 올라가서 앉으시라 그래도 사양합니다. 신발만 여기에 찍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양하는데 부탁을 드렸습니다. 예, 이런 학생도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세계적인 PD 앵커 신상돈이었습니다. 좋은 사람 많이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까도 좋은 일 하게 해주신 하나님이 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